여기 한 번 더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 두 개가 동시에 박자가 맞아야 돼요. 이런 개꿀팁 유튜버 누가 알려줍니까? 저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제가 이전에 알려드린 게 있었죠. 자, 여기 자리에서 거래량 터진 이 시점에서 여기 선 긋고 매수 매도하는 방법 짧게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리고 여기서 나아가 다른 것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봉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이봉에서. 그래서 이 아래로 깨지면은 손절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아래로 깨지면. 그 다음에 이 위로 마감이 내주면 매수가 되는 건데, 자, 사서 조정받고 깨지 않았죠. 캔들로 깨지 않으니까 한 번 더 상승 나오고, 상승 나온 지점에서 여기 한번 테스트했죠. 테스트하고 상승 나오고, 테스트하고 상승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하락 나올 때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신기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가 있어요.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담았더라면은 현재 대략적으로 20% 정도 수익이 나는데, 자, 여기하고 이제 고점 찍어준 이 캔들 보이시죠? 고점 찍어준 이 캔들. 여기서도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자, 그으시면은 이제 이 캔들이 여기니까, 자, 여기는 이제 저항 구간이 되는 거고, 여기가 지지 구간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지 저항이 되는 거였는데 올라왔으면 지지가 되는 거고, 여기서도 반대로 지지와 저항으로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도 저항을 한번 맞은 모습이 보이죠. 자, 다른 코인도 한번 해볼게요. 자, 카이버 네트워크는 봉이 좀 긴 편인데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서 상승하고 나서 거래량 터졌죠. 쭉 내려왔을 때, 자, 캔들 마감되고 다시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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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했는데, 자, 캔들 마감 또 못해줘서 하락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자, 잘 보세요. 캔들 마감 됐으니까 한 번 더 큰 펌핑이 나온 겁니다. 캔들 마감 됐으니까. 이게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도 거래량 터졌죠. 이거 작게 보면 이렇게 터진 거예요. 이렇게 보면 많이 터졌죠. 자, 여기하고 여기 거래량 터져서 지지받고 올라갔어요. 이런 개꿀팁 유튜버 누가 알려줍니까? 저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 한 번 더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거래량 이 제일 많이 터진 구간 이 캔들, 그 다음에 고점 찍어준 이 캔들, 이 두 개가 동시에 박자가 맞아야 돼요. 1번 고점을 찍어준 거, 그 다음에 고점을 찍어줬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많이 나온 거, 이 두 개가 같이 동시에 맞아줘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지저항으로 다시 변하는 거예요. 하락했을 때 쭉 하락하고 나서 여기 뚫어주면 이제 매수 타점이 나오는 거겠죠. 여기 뚫어주면.
여기도 이제 하락하면은 다 지지 구간이 될 수 있지만, 자, 여기 뚫어주면은 매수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매수 타점이냐? 손익비가 매우 좋은 매수 타점입니다. 손익비가 매우 좋은. 그래서 이전에 알려드린 방법, 지금 현재 알려드린 방법 추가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전에 알려드린 방법으로도 여기서 매수 잡았으면은 자, 48% 먹는 거예요. 체인링크도 한번 볼게요. 자, 현재 여기서 거래가 많이 서죠. 그럼 여기 기준을 잡는 겁니다. 여기서 상승 돌파됐으니까 상승하다 싶더니 다시 안으로 들어오고 기어준 다음에 돌파하면 나왔어요. 이럴 때 잡는 것보다 자, 상승 후 안착됐을 때, 자, 꼬리로 말아 올라가고 있을 때 이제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빵 쌌죠. 그럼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다고 치면은 이것도 몇 프로예요? 34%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여기서 한번 떨어지고 나서 아까처럼 여기서 꼬리로 이렇게 나와주면은 짧게 매수 타점을 가져가고 손절가가 매우 좋은 손익비 자리가 나온다. 그러면 이게 판단이 바로바로 되는 거예요. 자, 여기 그었으니까 자, 한 번 떨어지고 현재 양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떨어질 수 있겠구나. 그러면은 여기까지 오면은 한번 손익비 좋으니까 손절 짧게 잡고 들어가 볼만 하겠다. 이런 판단이 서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그었던 자리가 이전에 지켜줬던 자리들이다. 그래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크다. 자, 다른 것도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여기서 거래량 터졌죠. 그럼 여기선 두 개 그어주고 현재 거래량 여기 터졌으니까 여기서는 엇비슷하니까 여기만 그어줄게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일봉으로 10스캔 무빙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다시 올라와서 여기 마감 위로 대주면은 추가적으로 여기까지는 도전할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올 수는 있어도 자, 여기까지는 도전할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사서 이렇게 들고 오면 3%인데, 그럼 여기서 1차 들어가고 여기서 돌파되고 나서 안착됐을 때 2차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나서 줄였을 때 이것보다 더 위로 크게 나왔을 시 이제 더 올라갈 텐데 여기서 매도 시그널이 뜨는 겁니다. 어떻게? 아까 코인들처럼 이렇게. 크로노스가 지금 현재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크로노스 자리가 현재 이런 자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자리다. 엠블 오늘 상승 뭐 꽤 나왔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거래량 터졌고 이 거래량 터진 자리, 자, 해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터졌죠. 그 다음에 아직 복마감 안 됐어요. 자, 복마감 되고 선 두 개 딱딱 그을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때부터 또 타점이 보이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얼마나 쉽습니까? 자, 이렇게 현재 하락 시그널들이 많잖아요. 하락 시그널들이. 그러면은 자, 여기 기준 잡고 셀로라고 치고 여기 기준, 여기 기준 잡으시면 돼요. 근데 현재 여기 딱 선 그었더니 어때요? 자, 여기서 하락이 나왔죠. 참 신기하죠? 저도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직 잡는 게 아니다. 잡는 게 아니고 여기 고점에서도 선을 그을 수 있지만 이런 구간 구간들이 다 저항으로 바뀐다. 이런 구간 구간들이 여기서도 상승 나오고 이렇게 선 그었는데 조정 주고 다시 상승 나왔을 때 여기랑 엇비슷하게 딱 매물대가 걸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룸 네트워크도 여기 이렇게 딱 딱 그어놓고 옆으로 하면은 지지받고 지지받고 빵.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어떻게 여기에 딱 이렇게 선 두 개 그었는데 어떻게 이게 지지저항이 딱 나오죠? 지지받고 지지받고 쏘잖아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진 이 구간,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여기서 하락이 나와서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여기가 1차 상승 구간, 그 다음에 여기가 2차 상승 구간 되는 겁니다. 여기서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싶다. 그거는 2탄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현재 1탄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알림 설정하시면 빠르게 영상 받아볼 수 있겠죠. 다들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